승환의 TV가 시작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쳐다보는 거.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아, 저희 이제 승안에는 여기 을 자주 이용하거든요. 그 이유는 좀 이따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오는 이유를. 네. 일단 이쪽 이게 밀보 1.5kg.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쫄보, 요거 쫄보, 요건 밀보. 이렇게 해가지고 요 서비스 청어까지 해서 37,000원. 1.5kg. 지금 키로에 25,000원. 그래서 1.5kg를 사서 37,000원. 이 정도면 안 괜찮나?
괜찮지?
복어회인데.
괜찮지? 지금 좀 저렴할 때잖아.
복어도 저렴할 때 맞아.
어.
이게 엄청 저렴할 때고, 이 복어도 두껍다니까, 이게 썰어 놓은 게. 그래. 진짜 쫀득하다. 엄청나다. 쫀득쫀득하다. 먹어봐.
음, 음,
쫀득하지? 응.
옆집. 네. 아, 복어는 나는 그냥 먹는 게 제일 좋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싸거나 안 하고 그냥. 음,
이게 비린 맛이 하나도 없는 생선이기 때문에 그냥 간장에, 와사비 간장에 딱 찍어가지고 제일 깔끔하지.
음, 음, 음.
아, 시원하다.
음.
쫄복 먹어봐.
쫄복 맛있어. 음.
쫀득쫀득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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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쫄복도 맛있어. 복어는 다 맛있어.
음.
쫀득쫀득하잖아.
음. 식감이 진짜 최고다.
어,
음.
맛있지?
맛있어. 이 장도 진짜.
응, 응.
음. 음.
어, 오늘 복어가 잘 준다.
<laughs> 음.
버떡버떡 먹는다. 이거 봐봐. 살이 탱글탱글하다니까, 이게.
음. 회 중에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묵호항이 이제 대다수 자연산 회를 이제 취급하는 곳인데, 저는 그 자연산 회 중에서도 이제 복어가 여기서 최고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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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물론 여기서 감성돔 뭐 참돔 뭐 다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만한 회가 없더라고요.
음.
예, 복어회는 진짜 1년이 기다려지더라고.
그런 것 같아.
요거는 수아 엄마에게 자, 찍어서 요거를 수아 엄마에게.
음.
와사비 많이 들어갔나?
응. 어. 머리를 감싸줬다.
아, 야, 벌써 끝이 보인다.
응.
너무 진짜 아쉽다. 이거 봐라. 이게 다다 이제 복어는 빨리 청어 먹어라.
응. 아, 진짜 잘못 들었어. 나 빨리 처먹으러 가는 줄 알았다.
아, 청어 먹으라고. 청어. 처먹으라가 아니고 청어, 청어.
<laughs> 진짜 깜짝 놀랐네.
청어도 잘 먹네.
먹어야지, 그래도.
뭐 다 먹어야 돼.
응, 그래, 먹어야지.
서비스 주신 건데.
응, 다 먹어야지.
어. 야, 이것만 해도 얼마겠나?
응,
안 걸라?
그치.
아, 고기 봐. 어.
오,
이것도 뜯어먹을 거 있다니까.
어, 응,
이것도 그렇고. 어.
응, 응, 응.
이렇게. 오, 살 봐.
오,
어, 먹으면 돼.
어. 아, 이거 국물이 진짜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지.
음,
시원하자.
음.
이렇게 비벼서.
비벼서
응.
먹냐?